자, interest income schedule도 시작하기 전에 시작하기 전에 우리 short-term financial asset 요 계정은 마지막 숫자를 따라간다라는 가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숫자 복사해서 short-term financial asset도 마지막 숫자가 따라가는 걸로 가정을 해주고 시작을 할게요. 별다른 이벤트가 없는 그런 계정들은 마지막 숫자 따라간다라고 보통 많이들 모델링을 해줍니다. 특히 balance sheet 같은 경우에는요. 그래서 자, 이번에도 밑으로 내려오셔서요. 네, 띠를 만들어서 드디어 이제 마지막 테마 interest income schedule. 자, interest income schedule은요. 자, 일단 첫 번째로는 interest bearing asset이라는 표현을 써줄게요. interest bearing assets. 그래서 얘도 어, EOP. 얘는 이제 바로 요 밑에 있는 요 요것만 만들어 준다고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이오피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요거를 우리가 평균을 내줄 거죠. average. 이자율을 곱해줄 거고요. 그럼 결과적으로 interest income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위에 있는 요 스케줄이랑 완전히 동일한 구조고요. interest rate는 네, 들여쓰기 해주시는 것까지. 자, 그럼 이자부 부채는 우리가 convertible bond랑 long-term debt이랑 두 가지 계정이 있었다라고 한다면은 interest bearing asset에는 우리가 두 개가 뭐 있었냐면은 위로 올라오시면은 cash랑 cash 더하기 short-term financial asset, 이 두 가지가 이자가 발생하는 자산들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숫자를 더해가지고 두 가지 숫자 더해가지고 이천이십칠 년까지 숫자 추정이 끝나 있기 때문에 이천이십칠 년까지 다 가지고 오시고, 그 다음에 average 내주는 거죠. 자, average는 십육 년은 낼 수 없고 십칠 년부터 average 낼 수 있는 거고, 전에 했던 거랑 동일한, 정말 동일한 로직입니다. 둘 중 하나 알면은 나머지 하나 역산할 수 있는데 우리 둘 중에 하나 확실하게 아는 게 interest income이니까 interest income 계정 우리 손익계산서에서 끌고 내려오는 거죠. interest income 손익계산서에서 끌고 내려와 주시고, 그럼 우리가 이자율을 이제 역산을 할 수 있게 된 거죠. interest income 나누기 average. 그래서 이자율 역산 해주시고요. 유효 이자율인 거죠. 음.
Formatting 좀만 해줄까요? 네, 이렇게 위아래로 두껍게 두껍게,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이자율은 기울여주는 것까지. 늘 그렇듯이 퍼센티지 양식 Alt EST 해서 퍼센티지 양식 하나 가지고 오시고 마지막 숫자가 따라가는 걸로 이자 수익 쪽도 가정은 해주겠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자 수익은 얼마가 발생할 거냐? 자, interest bearing asset average 곱하기 이 점 일 이렇게 곱해서 이자 수익까지도 계산을 해주겠습니다. 이자 수익이 조금씩 떨어지네요. 어, 현금 잔액이 우리 현금 유출이 더 많으면서 현금 잔액이 떨어지면서 이런 식으로 이자 수익도 조금씩 떨어지는 어, 이런 구조가 되었네요. 어, 이번 제가 financial model 이천이십삼 년 찍으면서 이번 모델은 조금 보수적으로 제가 찍어가지고 네, 조금은 네, 전년도 수업할 때보다는 조금씩 valuation도 아마 나중에 DCF 쪽 가면 훨씬 더 작게 나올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 물론 매수 의견이 나올지 매도 의견이 나올지 적절한 어, 값이 나올지 그건 아직 알 수 없고요. 자, 아무튼 이자 수익까지도 이제 계산이 되었고요. 자, 이거를 이제 위쪽에다 연결을 해주면은 이제 순환 참조 이슈가 드디어 이제 발생을 하는 건데, 자, 연결하기 전에 저랑 세팅을 동일한 세팅을 놓고 시작을 하기 위해서 혹시나 모르니까 우리 파일에 가셔서 옵션에 잠깐 오실게요. 파일에 옵션에 잠깐 오신 다음에 두 번째에 수식 있는 대로 한번 오셔보실게요. 파일의 옵션에 수식에 오시는 거고, 자, 체크를 해제해 주실게요. 아마 거의 대부분의 분들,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의 분들은 아마 이미 해제가 되어 있는 상태이신 분들이 훨씬 더 많을 거고요. 혹시라도 이미 체크가 되어 있으시다면, 요, 요 반복 계산 사용이라는 옵션이 체크가 이미 되어 있으시다면 일단 해제를 해준 상태로 저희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뭔지는 좀, 좀만 이따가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해제를 먼저 해주시고 OK 누르실게요. 자, 그러고 나면은 이제 연결을 해줄게요. Interest income 한 줄, 우리 income 드디어 대망의 마지막 한 줄입니다. 대망의 마지막 한 줄 equal 누르신 다음에 interest income 연결해 줄게요. 자, 연결하고 엔터를 누르시는 순간에 이렇게 circular reference가 있다, 순환 참조가 있다라는 경고창이 뜹니다. 아까 저거 해, 그 체크박스를 해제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 이게 경고창이 뜰 거고요. 뜨시는 게 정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해주시면은 네, 경고창이 뜨면서 파란색 선도 그어져 있고요. 우리 순환 참조 있는 모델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왼쪽 아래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circular reference 땡땡 하고 어디서 이렇게 circular reference가 걸려 있다라는 경고도 뜹니다.
자, 그리고 숫자가 지금 끌려 올라오지 않죠? 네, 영영영으로 이상하게 숫자가 제대로 또 끌려오지도 않고요. 이게 순환 참조가 있는 모델들의 특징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이렇게 circular reference 쓰면은 우리 formula에 가시면은 formula에 error checking 쪽 가시면은 이렇게 circular reference가 있는 모델들은 또 어디에 circular reference가 걸려 있는지도 좀 추적할 수 있게끔 이렇게 어, 프로그램이 되어 있습니다. 엑셀이라는 프로그램이. 어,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께서 이제 모델링을 하, 뭐 직접 만드시는 경우도 있겠지만 내가 모델링을 검토하거나 새로운 모델을 받아가지고 뭔가 자꾸 보는 그런 직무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모델을 내가 누구한테 받았을 때, 전달 받았을 때 가장 먼저 하셔야 되는 작업이 혹시 circular reference가 있으면은 그 모델은 circular reference를 어떤 식으로 해결하고 있고 circular reference가 어디에 걸려 있고 하는 그런 부분들을 최우선적으로 먼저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지금 우리 모델은 이대로라면 circular reference가 걸려 있는 상황이고 이거를 Circuit Switch를 이용해서 해결해 주기로 했었죠. 그래서 자, interest income 요 한 줄을 잠깐 지워 주실게요. 음, 잠깐 일시적으로 지워 주시고 우리 Circuit Switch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Circuit Switch 위에 네, 이쪽에다 만들어 주실 거고요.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Circuit Switch나 뭐 시나리오 스위치나 뭐 여러 가지 스위치들은 사실은 우리 뭔가 control tab이나 그러니까 리모컨 역할을 하는 control tab이나 어, cover page가 있거나 하면은 거기다 만들어 주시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가장 딱 볼 수 있는 위치에 만들어 주시는 게 이상적이긴 하지만 일단은 예, 우리 cover page가 없기 때문에 여기 칸 만들어 놓은 여기다가 Circuit Switch를 만들어 주도록 할 거고요. 자, 엔에이라고 되어 있는 거를 잠깐 delete를 해주시고 어디로 가실 거냐면요. 자, 우리 데이터에 데이터 유효성 검사에 데이터 유효성 검사, 단축키로는 자, 단축키로는 Alt A V V가 되겠습니다. 데이터 유효성 검사고요. Dropdown 메뉴를 만들어 줄 거예요. Circuit, 그래서 dropdown 메뉴를 만들어 줄 거고 리스트라는 항목을 선택을 해 주시겠습니다. 목록, 한국어로는. 밑에 소스에다가는요, on, off 이런 식으로 쳐주실 거예요. 이렇게 하고 엔터를 눌러주시면은 지금 이렇게 dropdown 메뉴 생긴 거 보이시죠? on, off를 껐다 켰다 할 수 있게끔 설정이 되었습니다. 이 친구는 우리 특별하게 파란색으로 hard coding 요거 보여주도록 할 거고요. 자, 이게 이름이 Circuit Switch라고 이름을 제대로 지어줄게요. Circuit Switch.
자, 그래서 Circuit Switch니까요. 얘는 on일 때는 우리가 순환 참조를 허용하겠다라는 뜻이고요. off일 때는 순환 참조를 끊어주겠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가끔 이름이 Circuit Switch가 아니라 Circuit Breaker라고 되어 있는 이름이 있는데 그럴 때는 의미가 반대가 되겠죠. Circuit Breaker는 on일 때 서킷이 끊어지는 거니까 순환 참조를 허용 안 하는 거고요. Circuit Breaker일 때 off이면은 순환 참조를 허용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저희는 서킷 이름이 Circuit Switch로 이름을 지었고요. 스위치는 거창하지 않고 그냥 우리 if 함수를 이용해서 굉장히 간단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if 넣어서 뭐라고 만들어 줄 거냐면은 만약에 자 만약에 애가 에프사 만약에 애가 on이라고 한다면 콤마 이게 on이라면 자, 우리 밑으로 쭉 내려와서 원래 가지고 올라오려던 요 데이터를 끌고 올라오겠다. on이면 on이면 애를 끌고 올 거고요. 콤마 on이 아니면 value if false죠. 어, on이 아니라면 그냥 그러니까 즉 off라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그냥 숫자 영을 때려 넣겠다 라는 뜻입니다. 그럼 on일 때는 순환 참조가 이제 걸리게 되는 거고요. 원래 아까 우리가 했던 거랑 똑같은 상황이 되는 거고요. off일 때는 그냥 영이 꽂히게 되면서 링크가 끊어지는 거죠. 그럼 순환 참조가 복구가 일시적으로 되는 그런 원리입니다. 엔터 누르시고 OK 누르시고 오른쪽으로 밀어주시면은 지금 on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순환 참조가 걸려 있는 상황이고요. 이거를 우리가 off로 스위치를 바꿔주시면은 왼쪽 밑에 순환 참조가 지금 끊겨져 있죠. 순환 참조가 끊겨져 있는 상황이고 여긴 당연히 영영영 들어오는 거고, 다시 on으로 키시면은 순환 참조가 걸리는데 자, 아직도 여전히 숫자가 제대로 끌려 올라오지 않고 있죠. 음, 숫자가 여전히 영영영 잘못 끌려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 마지막 설정, 아까 우리가 했던 설정을 순환 참조 설정을 해주셔야 이게 숫자가 이제 제대로 먹혀 들어올 겁니다. 파일에 아까 했던 파일에 옵션 오셔서 formula에 오셔서 아까 우리가 체크 해제해 주었던 요 설정을 다시 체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이게 반복 계산 사용, 순환 참조를 허용을 하겠다라는 거고요. 이게 반드시 채, 채워져 있으셔야 드디어 순환 참조가 돌기 시작하면서 순환 참조가 이렇게 숫자들이 예쁘게 끌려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순환 참조 스위치를 어떤 식으로 활용하시면 되냐면은 자, 막 열심히 작업하시다가 이 탭이든 이 탭이든 뭐 나중에 DCF 탭이든 순환 참조 그 모델 작업을 열심히 하시다가 서킷 그 오류가 뜨면은 오류가 이제 뜨기 시작하면은 어떻게 하시면 돼요? 네, 여기 재빨리 아 재빨리 오실 필요는 없어요. 이쪽으로 오셔서 기억만 하시면 돼요. 이쪽으로 오셔서 이걸 일시적으로 off로 꺼주신 다음에 꺼주셨다가 그러면은 오류 복구가 싹 될 거거든요. 오류 복구가 싹 되면은 어, 오류 복구 되는 거 보시고 off로 꺼주셨다가 다시 on으로 켜주시면은 on으로 켜주시면은 순환 참조 이슈가 어, 해결이 될 겁니다. 모델이 다시 복구가 될 거고요.
어, 참고로 높은 확률로 요즘 컴퓨터 쓰시는 분들은요, 최근 뭐 한 삼 년, 사 년 사이에 컴퓨터 사신 분들은 어, 우리 정도 모델에서 아마 오류가 날 일은 거의 없으실 거예요. 순환참조 오류가 날 일은 거의 없으시고, 조그만 예전 컴퓨터 쓰신 분들, 한 오 년, 십 년 전 컴퓨터 쓰시는 분들은 예, 가끔 순환참조 오류가 뜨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뭐 크게 순환참조가 이슈가 되는 경우 잘 없긴 한데, 그래도 어, 여러분들 운이 좋으시다면 예, 오류가 생기셔서 요거 스위치를 한번 써볼 수 있는 일이 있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드디어 순환참조 스위치까지 만들어서 그 다음에 순환참조 interest income까지 드디어 추정이 끝나서 드디어 우리가 예, 쓰리 statement 모델의 모든 계정들의 숫자가 드디어 채워졌습니다. 네. 자, 숫자들이 다 차져 있고요. 저장 한 번만 누르고, 자, 우리 마무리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아, 우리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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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야죠. 자, debt schedule이 아니라 여기는 자, interest income schedule에서 왔다. interest income schedule에서 왔다라는 표시까지 해주고 저장 누르시고 마지막으로 최종 formatting 해주고 네, 수업 마무리하도록 할게요.